야, 그럼 어떡하지, 일 등을? 야, 일 등을 내가 실수하면서 생각해봤는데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내가 일 등을 세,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뭔데? 뭐가 무빙이야? 야, 내가 일 주년 생각해봐. 이게 뭐냐니까?
몰라.
스페이스바? 이게 뭐야?
우연히 내게 오나 봐.
이거 나 완전 첫방이잖아. 이게 뭐야? 니, 어, 니가 만들었어? 언제 만들었냐?
와인반 김렉스님 별풍선 삼백 개 고마워.
아, 렉스야!
홍삼 캔디 받아라.
야, 뭐야 이거?
축하해.
렉스야, 삼백 개 뭐야? <laughs> 야, 이거 언제 만들었어? 야, 이게 뭐야? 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따규 오빠랑 합방했던 거구나. 야, 씨발, 존나 못생겼네. 야, 이거 언제 만들었어?
에이치비 치킨 기모찌님 별풍선 삼백 개 고마워.
아, 모찌야.
홍삼 캔디 받아라.
얘들아, 왜 그래. 고마워.
알라뷰 소마치 땡큐 리얼 레전드 밥도듀간끼모링.
야, 이거 힘들었겠다. 언제 만들었냐. 어?
야, 이거 누가 만들었어? 동로야? 이거 어떻게 했대?
바보야 내게 말해봐. 네 마음도 보여. 갖고 싶다고 해봐. 더 이상은 감추지 마. 어느새 내 앞에 이제 내 앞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야, 누가 만들었어?
오,
어? 뭐야, 안 끝났어, 아직도? 뭐야, 이거는. 아, 동로가 만들었어?
자, 다 같이 세상 사람들 모두 다 같이 정답을 알긴 할까? 다 같이 힘든 일은 왜 한 번에 일어날까? 나에게 실망한 하루, 눈물을 보이긴 싫어. 의미 없이 방하늘만 바라봐.
작게 열어둔 문틈 사이로 슬픔보다 더 큰 외로움이 다가와 더 나 수고했어 오늘도.
아, 고맙다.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 수고했어 오늘도.
야, 장문 이거 누구야? 장문 누구야? 아, 너무 고맙다, 얘들아. 이거 못 지내. 아, 아, 우리 이거 햇번이 그거네. 햅번 친구네. 마지막 하는 방송 씨발. 롤은 카이사 하지 말라고? 경험치도 안 먹고? 씨발, 시계는 장식이 아니라고? 이거 방해 같은데? 이거. 아, 목소리가 안 나온다.
수고했어 오늘도. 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아유, 레몬 언니구나.
수고했어 오늘도.
아, 왜 이래. 야, 얘들아. 이게 뭐야.
나 오늘 너무 이쁜데 어떡하지? 야, 생각보다 나 너무 이뻐.
푸른텔로 님 별풍
와, 이거 뭐야. 얘들아, 너무 고마워.
와인 잡는 팡야님 별풍선 천 개 고마워. 홍삼 캔디 받아라.
뭐야!
사랑해.
방야야! 너네 왜 이래? 언니 너무 고마워. 야, 너 그렇게 힘들게 일하면서! 어? 곱창!
가 피님 별풍선 한 개 알라뷰 소마치 땡큐 소마치.
곱창 먹으면서 편의점 알바하고 그렇게 상사들한테 혼나면서 벌어가지고 언니한테 이렇게 많이 써.
언니 난 짤짤이뿐이야 알라뷰.
편의점 알바하면서.
도깨비전화님 별풍선 마흔 개 알라뷰 소마치 땡큐 소마치.
개미야 고마워.
언냐 항상 우리가 넘넘 더 고마운 물결표 맨날 으악거리긴 하지만 우리한텐 언냐가 최곤 거 알지. 하지만 트름은 조절해줘. 사랑행 일 주년 넘 축하하고 운동 방송까지 가즈아 물결표.
아유, 도링아, 붓기 잘 빠졌지? 붓기 다 빠지면 와카소 해. 언니가 예쁘게 그려줄게.
준면 선생님님 별풍선 이천오백 개 고마워.
아, 아,
홍삼 캔디 받아라.
왜
알바비요.
그래? 알바매. 아, 진짜. 왜 그래. 아, 얘들아, 고마워. 아니, 진짜 맨날 나는 그게 그래. 많이 내가 모르면서 진짜 방송 시작해가지고 너네들 부담스럽게 안 해주고 싶어가지고 진짜 노력한다고 했는데 재밌게 해주고 항상 너네들이 긍지를 갖고 했으면 좋겠는데 너네도 알다시피 의지도 약하고 나이만 많아가지고 몸무게 칠십 킬로그램 넘고 뚱땡이에다가 근데 그렇게 해서 시작한 방송인데 진짜 너네가 왔을 때 힘냈으면 좋겠고, 한 번이라도 그냥 웃고 잤으면 좋겠고, 그냥 그런 방송 하고 싶다.
화파파님 별풍선 한 개 알라뷰 소마치 땡큐 소마치. 자 그래서 payback 사다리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맨날 방송하는데도 내가 너무 부족하고 뭘 해야 될까도 고민 많이 하거든. 진짜 방송에서 도와주신 분들도 너무 많고 너네들의 응원 때문에 내가 있는 것 같아 진짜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